봄비가 흠뻑 내리고 있습니다. 특히 오후부터 늦은 밤 사이에 남해안과 지리산 부근으로는 시간당 십 밀리미터 이상의 다소 강한 비가 예상이 되고요. 해안을 중심으로는 바람도 매우 강하게 불겠습니다. 비가 내리면서 낮 기온도 뚝 떨어지겠는데요. 요즘 여름처럼 더웠는데 오늘은 낮에도 선선하겠습니다. 오늘 한낮 최고 기온은 창원과 진주 십사 도로 어제보다도 십 도가량 뚝 떨어지니까요. 오늘은 옷차림에 한 번 더 신경을 써주셔야겠네요. 네, 이어서 레이더 영상입니다. 오늘 비의 양은 남해안과 지리산 부근에 최고 칠십 밀리미터, 경남 내륙에는 오십 밀리미터가 예상이 되는데요. 비는 내일 오전까지 쭉 이어지겠습니다. 비가 내리면서 가시거리도 많이 짧아졌습니다. 오늘 운전도 조심하셔야겠네요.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. 네, 우산을 챙겨서 나가셔야겠고요. 아침 기온은 창원이 십삼 도, 김해는 십이 도에서 출발을 했습니다. 낮 최고 기온은 함안 십삼 도, 밀양은 십사 도로 어제보다도 최고 십사 도가량이나 떨어지겠습니다. 서부 지역입니다. 낮 기온은 평년보다 낮겠는데요. 거창이 십삼 도, 사천은 십사 도로 낮에도 쌀쌀한 만큼 체온 유지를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. 현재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. 물결은 오 미터까지 매우 높게 일겠는데요. 남해상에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고 내일까지 안개도 자욱하게 낄 것으로 보입니다. 내일 오전에 비는 다 그치겠고요. 이후 주말까지 다시 따뜻한 봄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. 다음 주 월요일에 또 한 차례 비 소식이 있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